오늘은 캔버스 추상화 꽃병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재료들 한번 살펴볼게요. 음? 웬 나무젓가락? 물감 있고, 납작붓, 종이 팔레트. 자, 이거는 꽃병을 만들 수 있는 본. 짠! 이게 뭘까요? 자, 이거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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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캔버스예요, 캔버스. 책상에 아크릴 물감이 묻으면 잘 안 지워지니까 종이를 하나 깔고 금색, 은색, 연두, 저는 형광, 주황. 평소에 좀 쓰기 힘든 색들이라서 한번 조합을 해봤어요. 추상화, 추상화 그려보셨나요? 추상화는 어떤 도자기를 그리겠어, 시계를 그리겠어 이런 거 말고 그냥 나의 어떤 느낌을 표현하고 싶어, 나는 사랑하는 느낌을 그리고 싶어 하면 어떻게 그리지? 어떤 모양이 없는 느낌 같은 거를 그냥 손 가는 대로 그리는 거를 추상화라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한번 추상화를 해볼게요. 마음 편하게 갖고, 사실 이렇게 하얀 도화지를 대하면 뭐 되게 두렵지만 빨리 이런 거 이렇게 다 찍어버리면 두려움이 사라져요. 이걸 어떻게든 메꾸고 싶기 때문에 편하게. 만약에 나는 좀 더 다른 모양으로 해보고 싶어 하면 뒷면에 원하는 거 그려서 해도 괜찮아요. 자, 꽃병과 밑받침. 연필이나 볼펜이나 아무거나 이용해서 여기 꽃병 두 개 밑받침 이렇게 들어갈 거거든요. 이걸 이제 조립하면 되는데 또 가위질. 자, 다 잘랐어요. 그럼 이어 붙여 볼게요. 자, 여기를 접고 접은 자국만 내주면 돼요. 여기를 완전히 겹쳐지게 테이프로 찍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밑받침을 여기 중간에다가 놓는데 어, 어디가 중간쯤 되지? 이쯤 중심을 한번 맞춰보고 이렇게, 이렇게, 짠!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접어서 자국을 내주세요. 완전히 겹치게 위에서부터 찍고 중심 잡게 반대쪽도, 그 다음에 이 라인 따라서 바느질 하듯이 끝과 끝부분을 잘 맞춰가면서 찍으세요. 자, 어디까지 찍냐면 이렇게 볼록해진 부분 오면 일단 그만! 그 다음에 반대쪽. 이왕이면은 이 간격이 예쁘게 나오게 맞춰주면 더 좋겠죠? 볼록해진 데까지 일단 그만! 밑받침을 같이 이어 붙여줄 거거든요. 얘를 이렇게 반으로 접으세요. 접은 자국만 내주고 얘를 요 사이에다 이렇게 쏙 쏙 끼워서 이걸 한꺼번에 잡고 스테이플러로, 자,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양쪽으로 갈라지잖아요. 그 따라서 내려오면 돼요. 어, 나는 잘 안 맞췄어. 제 생각보다 안 맞아서 요게 튀어나온 게 마음에 안 들어. 그러면 걱정하지 말고 가위로 잘라주면 돼요. 이렇게. 이걸 이제 중간에 손을 넣어서 나무젓가락 같은 걸 이용해서 얘를 이렇게 펴주세요. 자, 이렇게 완성! 난 조화가 싫어. 생화를 넣고 싶어 하면 페트병을 안에다가 물을 부은 다음에 생화를 꽂아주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오늘은 캔버스 천으로 꽃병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 <laughs>